안녕하세요. 저는 Collavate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아만다라고 합니다. 오늘은 Collavate 버전 5 업데이트에 추가된 몇 가지 새로운 기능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동안 Collavate 팀에서 열심히 작업해온 구글 채팅 통합, PDF 첨부 파일에 서명을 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량 문서 결재 기능에 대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채팅 통합 기능입니다. 이 기능의 장점은 문서 결재 활동을 채팅에 기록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검토 및 승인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결재 요청이 된 문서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며 실시간 채팅 알림을 받아 업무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기능이 정확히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채팅을 열고 왼쪽 메뉴에서 채팅봇 옵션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Collavate 채팅봇을 검색하고 추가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프로세스를 통해 Collavate 채팅봇을 추가하면 앞으로 결재할 문서가 제출되거나 댓글이 달릴 때 구글 채팅에서 알림을 보낼 것입니다. 다음으로 Collavate의 결재 문서에 대한 PDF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의 장점은 문서의 결재 알림을 이메일로 받았을 때 새로운 탭을 열지 않고 이메일 받은 편지함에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태블릿 컴퓨터나 핸드폰을 이용해 문서를 수정하거나 내용을 추가하고 서명하여 결재 프로세스에 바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기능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llavate에서 발신한 결재 문서가 첨부되어 있는 모든 이메일에는 PDF 파일이 함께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PDF 파일을 열고 수정을 한 다음 Collavate 이메일에 답신을 보내면 됩니다. 여기에 댓글과 함께 승인 또는 거부 여부를 추가할 수 있으며 모든 것이 Collavate 결재 프로세스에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함께 살펴볼 기능은 대량 승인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한 번에 여러 문서를 선택하고 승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문서를 검토하고 Collavate를 통해 신속하게 결재를 할 수 있고 또 이 기능을 통해 그동안 승인하지 못했던 문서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며 Collavate는 잘 정리된 문서 상태 보고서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제 이 기능이 정확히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ollavate 전자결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결재할 문서를 클릭한 후 승인을 하고자 하는 문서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항목 승인 버튼을 클릭하면 승인 처리를 확인하는 팝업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선택한 문서들이 승인을 하려는 문서가 확실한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승인을 클릭합니다. 승인이 완료되면 승인이 된 문서는 결재할 문서 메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새로운 기능을 살펴보았는데요. Collavate 버전 5 새로운 기능에 대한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support@collavate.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